대표님, 그 시간이 다 돼서 한 분 정도만 더 받아도 될까요?
뭐, 네.
한 분 정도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한 번도 제가 질의를 안 줬던 분 같은데 아이뉴스의 박정민 예, 기자. 아, 네. 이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어, 네, 안녕하세요. 아이뉴스 이십사 박정민 기자라고 합니다. 그 사법 리스크에 대한 좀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어쨌든 뭐 검찰이 예정대로 이제 기소를 하게 되면은 대표님께서 뭐 지금도 재판을 가-, 받고 계시지만 계속 재판 절차가 예상이 되는데 좀 단도직입적으로 묻고 싶은 게 대표님께서는 재판에서 다 승소할 자신이 있으신지 그거 단도직입적으로 묻고 싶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말 범죄를 저지르고 사적 이익을 취했다면 지금까지 살아남아 있었겠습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정확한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기소당하면 무죄가 나더라도 몇 년 동안 싸우느라고 인생이 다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제가 기소당한 게 크게는 세 가지지만 개별적으로 나눠보면 한 열 건쯤 됩니다. 일을 못하게 하자, 괴롭히자, 고통을 주자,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경쟁인데 상대가 원하는 바대로 행동하는 것은 결국 지는 것이죠. 상대가 우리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내부 분열을 획책하고 또 국가 권력을 악용해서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게 하고 고통을 감수하게 하는 것은 폭력입니다. 이야말로 국가폭력이죠. 그러나 이 국가폭력조차도 우리가 견뎌내야 할 과제입니다.
공격한다고, 고통을 가한다고 고통스러워하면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의지를 굳건하게 하고 반드시 싸워서 이긴다라는 투지로 끝내 싸워서 이길 것입니다.
네, 지금 제가 예, 지지율 그 기자분들의 질의를 좀 제가 정리를 해보면 지지율, 당 지지율과 관련된 질의도 있었고요.
고맙습니다.
또 사법 리스크와 관련된 질의가 좀 몇 건 있었고, 또 총선 전략에 대한 부분하고, 예, 검, 예, 검찰 스토킹, 예, 검찰 스토킹과 관련된 부분하고, 또 단식과 관련된 부분, 출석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이제 그 예산 평가에 대한 부분, 다양하게 다 나와서 혹시 여기와 관련된 중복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제가 한 분만 더 <laughs> 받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스토킹이라고 해주십시오.
어, 제가 그럼 여기, 여기 제가 한 번도 질의를 안, 안 드렸던 것 같아서 신화일보의 진현우 기자인가요? 예. 요 부분까지 하고 오늘 기자회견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 신화일보의 진현우 기자입니다. 일단 취임 일 주년 축하드리고요. 어, 일단은 지금 여야의 정치인, 그러니까 원로 정치인들을 따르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도 그 대표님을 한번 만나뵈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야당 쪽 원로 정치인들도 그 대표님께서 한번 그 윤 대통령과 한번 만나야 되지 않나, 그런 영수회담 같은 걸 지금 그 원로들이 좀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국민항쟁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뭐 국민들도 좀 영수회담을 한 번쯤은 개최하는 것이 우리 정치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요구하고 있는 의견들도 있는데, 혹시 뭐 가능한 시점 내에, 아니 그 조만간에 영수회담 혹시 추진하실 계획이 있는지 뭐 이런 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음, 우리 박성준 대변인님,
예.
제가 보니까 저한테 물어볼 게 너무 많다는데 조금 더 하기로 하고요.
예.
예, 정말 중복되지 않는 걸로 예, 하시고, 음, 영수회담이든 뭐든 실질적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가끔씩은 대화를 해야 문제 해결에 물꼬가 터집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런데 전제가 있죠. 문제 해결을 할 의지가 있느냐, 그러기 위해서 이게 필요하냐라고 판단을 하면 하겠지만, 이거 무슨 영수회담을 애걸하는 것도 아니고 한두 번 얘기한 것도 아닌데 또 한다고 해서 할 것 같지도 않아, 않아서 뭐 다시 제안하거나 이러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필요하면 또 요청하면 저는 언제든지 응할 생각이 있습니다. 전쟁 중에도 외교는 하는 것입니다. 오른손으로 싸워도 왼손은 잡을 수 있어야 되겠지요. 정치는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는 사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공인들로서 공인에게 국민들이 부여한 책임을 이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제대로 된 정치인들은 국익과 국민의 뜻이라고 하는 걸 중심에 두고 국민의 요구, 당면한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게 가능한지 또 의견이 다르다면 합의 가능한 또는 타협 가능한 길이 무엇인지를 당연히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얘기해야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정치의 복원을 원하지만 상대는 정치가 아니라 지배를 원하고 상대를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제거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과연 만나고 대화할 의사가 있을지는 저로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우리는 언제나 열려있다라는 것입니다.
대표님, 그러면 제가 한 두 분만 딱 받고 두 분 정도만.
뭐 더 하시죠. 뭐 어차피 저는 이제, 이제 농성해야 되, 뭐 단식하고 <laughs> 농성해야 되니까.
<laughs> 그래도 저, 저 <laughs> 아, 그래도 정리할 부분들이 좀 있어서요.
거기 와서도 막 마이크 들고 자꾸 물어보실 텐데.
대표님 두 분만 더 받고, 왜 그러냐면 중복되는 질문들이 또 계속 있기 때문에, 예, 예, 중복되지 않은 부분으로 해서 제가 예, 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한 분씩만 제가 받도록 하겠고요.
그럴까요? 네. 네. 중복되지 않는 걸로. 중복되면 하지 말고요. 중복되면 거기서 중단하겠습니다.
그 연합뉴스의 정윤주 기자 한, 한꺼번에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정윤주 기자하고 여기 그래도 채널에 이제 김의빈 기자 이렇게 두 분만 질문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대표님 안녕하세요. 저 연합뉴스 정윤주입니다. 취임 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그 일 주년에 이런 질문을 드려서 조금 공교롭기는 한데 사실 대표님이 일 년 동안 이제 당을 지휘를 하시면서 당내에서는 계속 대표님이 좀 퇴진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대표님이 직접 책임을 지셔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도 계속 나왔습니다. 이제 총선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더더욱 대표님 체제에서 총선을 치르기는 힘들 것 같다. 뭐 이런 전망들도 나왔었는데 이에 대해서 대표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당내 계파 갈등 완화를 위해서 사실 대표님이 그 전에는 뭐 민주당의 길 토론회에도 참여도 하시고 뭐 간담회도 하시고 하면서 그런 좀 완화 방법들을 많이 좀 하셨는데 최근에는 그런 것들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계파 갈등 완화를 위해 좀 노력하시거나 추진하실 계획이 있는지 그것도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안 보인다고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이모 의원도 얼마 전에 전심 한번 했습니다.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단일 상명하복 체제가 아닙니다. 정당의 본질은 다양성이죠. 어떻게 단 하나의 목소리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견이 있죠. 당연히 입장이 다를 수 있죠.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습니다. 그 너무나 당연한 것을 없어야 된다든지 그런 의견을 가지고 왜 이런 의견이 있냐라고 하는 자체가 문제입니다. 우리 안에 현 지도 체제에 대해서 다른 입장을 가지고 또 불만을 가지는 경우가 어떻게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지요. 당연히 또 말할 수 있지요. 그러나 침소 봉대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지금도 여전히 우리 민주당 지지자 그리고 당원들 압도적으로 현 당 지도체제를 지지하지 않습니까? 명백한 사실이죠. 어, 의원님들 사이에 어떠냐? 말하지 않는다고 없는 건 아니죠. 어, 음, 일부의 그런 의견이나 지적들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자유로운 의견 개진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게 마치 갈등인 것처럼 보는 것은 오히려 정당의 본질에 어긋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제가 싫어서 뭐 그만뒀으면 하는 분 있겠지요. 그거 어떻게 없겠어요. 에, 북한 체제에서도 뭐 김정은 물러났으면 하는 사람이 없겠습니까? 절대왕정에서도 당연히 예, 왕이 물러났으면 하는 사람이 있는 거지요. 자연스러운 그리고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 우리 김유빈 기자에게 주고 기자 간담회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채널A 김유빈입니다. 대표님 일 주년 축하드립니다. 어, 비슷하지만 살짝 결이 다른 질문인데요. 어, 아까 대표님께서 마지막 수단으로 무기한 단식을 선언하셨는데 혹시 당 내부적으로 일부 의원님들이 주장하고 있긴 하지만 사퇴론에 대해서 일축하기 위한 카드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어, 일각에선 지금 시점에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재신임을 받아야 한다. 그래서 칠십팔 퍼센트 압도적 지지라는 대표님의 권위를 재확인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혹시 고심 중인 카드 중에 하나일지 궁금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사퇴하라, 퇴진하라 이런 목소리 많지요, 국민들 사이에. 물론 비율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사퇴해야 됩니까? 사퇴를 고민한다고 공식적으로 말하는 게 맞을까요? 물론 그게 압도적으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면 실질적인 답, 행동을 해야 되겠지요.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예는 적절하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다수가 모인 정치 집단 내에서는 언제든지 다른 목소리가 있을 수 있다. 그 개개의 목소리들에 대해서 언제나 집단적 결정을 해야 된다면 단 한순간도 빼지 않고 계속 집단적 결정으로 확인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 매우 현실적이지 않은 말씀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오늘 뭐 긴 시간 동안 저희가 한 시간 동안 그 이재명 당대표 일 주년 관련해서 기자 간담회를 했습니다. 어, 여러 이제 질문들이 이어졌고요. 또 당대표님께서 또 중요한 또 결심을 하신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 결사항전의 첫날이 되기 때문에 당대표께서 바로 열두 시 반부터 단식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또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이재명 당대표 취임 일 주년 기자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